짠! 네, 오랜만에 이것 좀 쳐볼까요? 안녕하십니까? 6월 5일 일요일, 저는 스피치가 스펙을 이긴다의 저자 공미정입니다. 목소리 상태가 좀 안 좋아서 유튜브를 약간 미뤘어요. 네, 그래서 지금 약도 먹고 좀 가라앉아서 시작은 하는데, 평상시에는 좀 약간 목소리가 소울톤에 좀 낭랑했다면 오늘은 좀 약간 가라앉았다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을 텐데, 가끔 사람이 기계는 아니니까요. 일정하게 소리가 날 수는 없어요. 양해하고 내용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영화 이야기를 마저 할게요. 다시 보고 싶은 추억의 이탈리아 명작들. 이제 제가 요거 사진은 이제 올려드릴 거고, 네. 명작 너무 많죠. 이탈리아 사람들 영화 정말 잘 만들어요. 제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미국은 국력만큼이나 영화 분야에서도 그 위세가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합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면은 나라에 대한, 국가에 대한 자부심이 워낙 커가지고 그 성조기가 안 나오는 곳이 없어요. 집집마다도 걸려있고, 그 영화의 그 맨 앞에 그 제작할 때도 성조기를 넣고 굉장히 자부심이 강한 나라죠. 지난 시절의 일만이 아니요, 현 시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인력과 제작비가 엄청 투자되는 블록버스터는 그렇다 쳐도 다양한 장르의 작품들에도 많은 사람들이 매료되고 열광을 합니다. 그러나 미국이 아닌 다른 나라들도 오래전부터 우수한 영화들을 많이 만들어 오고 있다는 건 주지의 사실. 이미 크게 평가받았고 또 받고 있는 작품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세계 3대 영화제의 하나인 베니스 영화제를 주관하고 있는 이탈리아 역시 그 중 한 나라입니다. 아직도 기억이 생생한 추억의 이탈리아 영화들 중 대표적인 몇 작품을 회상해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되게 유명한 감독이죠. 비토리오 데시카, 1948년작 자전거 도둑. 먼저 자전거 도둑, The Bicycle Thief 이야기인데요. 1948년 비토리오 데시카 감독이 만든 영화사의 길이 남는 역작으로 웬만한 애호가라면 이 영화를 모를 리 없습니다. 저도 한 3번 정도는 본 것 같아요. 예전에 우리가 경험했던 것처럼 이탈리아 역시 참으로 살기 힘들었던 전쟁 시절을 겪었습니다. 지금도 현재 아직까지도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침략해서 현재까지 많은 국민들이 지금 너무너무 슬프고 힘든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데요. 이제 전쟁이라는 것 자체는 정말 참혹한 것 같아요. 겪으면 안 되는 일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하고 빨리 전쟁이 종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당시 어느 젊은 가장의 에피소드 한 토막이 영화의 줄거리를 이루는데요. 불시에 재산 목록 1호인 자전거를 도난당한 남자가 그걸 되찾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쓰는 이야기가 주축입니다. 연합국에 맞서 싸우다가 쫄딱 망한 이탈리아, 로마 시민들은 허탈과 굶주림에 허덕이고 실업자는 들끓습니다. 주인공 안토니오는 벽보 붙이기 일자리를 얻기 위해 노심초사인데요. 급기야 아내가 혼수로 가져와 아끼던 침대 시트를 전당포에 잡히고 자전거를 삽니다. 이제 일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때부터의 그 험난한 여정이 시작이 돼요. 그게 일자리를 구하는데 필수품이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약간 이제 움직일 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생업을 위해서. 네. 그런데 바로 이 자전거를 기가 막히죠? 도둑 맞은 거예요. 어린 아들과 둘이 벽보를 붙이던 중 눈 깜짝할 사이에 누군가가 자전거를 훔쳐 타고 주랭랑을 칩니다. 일자리를 얻은 지 이틀 만에 다시 실업자가 된 부자는 죽기 살기로 자전거 찾기에 이제 돌입을 해요. 지성이면 감천이라 했던가 도둑을 잡긴 했는데 그는 자신들보다도 더욱 삶에 찌든 초라한 그 몰골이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다시 자전거를 빼앗지도 못하고 그냥 돌아선 뒤 망연자실. 마침 길거리에서 벌어지고 있던 사이클 경기를 구경합니다. 그러다 자신도 모르게, 네, 이게 지금 약간 안 좋은 상황으로 흘러간 거죠. 충동적으로 누군가 자전거를 훔쳐타고 도망을 가버려요. 예. 그래서 이제 자기 자전거를 찾으러 갔는데 막상 가보니까 상대방은 더 힘든 환경에 이제 있다 보니까 차마 가져오지도 못하고, 또 이게 지금 약간 악순환인 게 남의 자전거를 훔쳐서 도망을 가는 그런 상황이 생긴 거죠. 그러나 바로 붙잡혀서 온갖 멸시와 모욕을 당한 후 간신히 풀려납니다. 뉘엿뉘엿 해가 지는 로마 거리를 터벅터벅 걸어가는 아버지와 어린 아들의 모습이 처량하기가 이를 데가 없습니다. 이들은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무죄일까요? 아니면 유죄일까요?
이 영화는 거의 모든 장면을 촬영소가 아닌 길거리에서 찍었다고 하는데요. 주인공인 아버지 역은 실제로 철공소에서 일하는 노동자였고, 네, 정말 그야말로 그 생업에서 연기 전혀 안 해본 그냥 그야말로 일반 시민이 찍은 거예요. 대단하죠. 네. 그럼 뭐 영화라기보다는 거의 우리가 인간극장처럼 다큐 형식이 아닐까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들 역은 신문 배달원이었으며 진짜 배우는 한 명도 없습니다. 지극히 단순한 이야기요. 또 지극히 단순한 형식이지만 어떤 관습에도 얽매이지 않고 거리의 진실을 담담하게 포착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영화에서 쉽게 찾을 수 없을 만한 강력한 힘을 발산합니다. 보면서 굉장히 생각이 많아지는 그런 영화였죠. 아카데미상 외국어 영화상도 받았습니다. 감독 비토리오 데시카 1902년에서 1974년에 이제 작고를 했는데 명실상부한 이탈리아 영화계의 거장입니다. 그는 몇 작품에 직접 출연하기도 했는데 락 허드슨, 제니퍼 존스 주연의 그 유명한 네, 무기여 잘 있거라 헤밍웨이, 어네스트 헤밍웨이의 작품이죠. 네, 원제는 1957년작에선 군의관 역할을 했습니다. 소피아 로렌이 외국 배우로서 미국 아카데미 여우주연상을 받은 두 여인 1961년 작품에도 그가 감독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또 그 유명한 주세페 데 산티스 감독의 1949년작 애정의 쌀입니다. 다음으로 애정의 쌀, 비터 라이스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직역하면 쓰디쓴 쌀이에요. 주세페 데 산티스라는 감독의 1949년 작품이고요. 우리나라에서는 8년 후인 1957년에야 개봉됐다가 금세 사라졌습니다. 뭐 하기야. 당시엔 거의 모든 외화가 만들어진 지 몇 년 후에 수입 개봉되는 것이 통례가 아니었던가요? 근데 저는 이제 잠깐 그 피지라는 지역에 이제 갔었는데 그 나라 자체가 이제 굉장히 뭐 남태평양이고 뭐 아주 그 평화롭고 그리고 또 되게 뭐 문명이나 뭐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병원이나 미용실 이런 게 발달하진 않았어요. 근데 신기한 게 그 사람들의 유일한 낙이 영화 보는 건데 영화가 되게 빨리 들어온대요. 신작 영화가. 네. 그때만 해도 피지 사람들이 Where are you from? 그러면 I'm from Korea 이러면은 한국이란 나라를 모를 때 제가 이제 2005년경에 갔었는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그때는 피지는 방송국도 좀 약간 열악했었다고 하는데 영화 산업만큼은 대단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무 때나 조조 영화도 있고 또 영화를 보러 그 주민들이 가는 그런 광경을 목격하고 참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8년 후인 1957년에야 개봉이 됐다가 금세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요즘을 생각하면은 이 역시 금석지감일 뿐인데요. 당시는 검열 당국에 지나치게 엄격한 가위질, 뚝딱뚝딱, 네, 이렇게 약간 좀 약간 안 좋아, 약간 영화 자체가 많이 이렇게 과해, 야해, 막 이러면 가위를 막 이렇게 가위질로 필름을 자르곤 했었다고 저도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가위질 때문에 이제 영화 업자들에게는 적지 않은 걸림돌이 됐던 시절이었죠. 그래가지고 가위질 안 된 막 그 원본인가? 원판 그거 또 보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1948년 5월의 어느 날 이탈리아 북부의 수전시대로 모내기 품팔이를 떠나는 여자들이 토리노 역에 모여들면서 이야기는 시작이 돼요. 그런데 어디선가 많이 봤던 광경이 여기서도 펼쳐집니다. 한정된 일자리를 놓고 정식 계약 노동자들과 무계약 임시직 여자들 사이에 큰 싸움판이 그것입니다. 우리 한국도 정식 직원, 계약직, 임시직 해서 참 서러운 경우 많이 당하고 또 그런 부분 때문에 많은 이제 노조에서도 이렇게 노동 파업도 하고 여러 가지 일화들이 있죠. 이제 사진은 제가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그러나 집단 모내기 현장은 이 영화의 리얼한 무대일 뿐 두 쌍의 젊은 남녀 간에 뒤얽힌 애증의 파노라마가 흥미롭게 전개가 됩니다. 주연인 두 남자 배우는 당시 유명했던 비토리오 가스만과 라프 발로네이, 두 여우는 도리스 도울링과 그 유명한 실바나 망가노입니다. 결말은 죽음의 비련이에요. 그런데 이 영화가 세계적으로 대단한 화제가 됐던 건 바로 혜성처럼 나타난 실바나 망가노의 출연 때문이었습니다. 1947년 그녀는 사랑의 묘약으로 데뷔를 했는데 매력을 마음껏 뽐냈던 이 영화는 19살 때 출연한 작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과연 누구일까요? 소피아로렌, 또 지나 롤로브리지다와 함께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글래머스타 트로이카 시대를 연 장본인입니다. 실바노 망가노의 모습도 되게 예쁘죠? 네, 찍어드릴게요. 아이고, 얼굴을 가리면 안 되는데. 네. 그녀는 1947년 이탈리아 미녀 선발대회에서 미스 로마로 뽑혔고요. 애정의 쌀은 명실상부한 그녀의 대표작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대단히 육감적이고 관능미를 과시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강력한 눈길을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이 영화의 제작자인 디노 데 로렌티스와 결혼에도 골인을 하고요. 이렇게 그 여배우들하고 감독들이 결혼을 참 많이 해요. 네. 이후에 미남 배우 마르첼로 마스트로얀니와의 뜨거웠던 연문도 세간의 화제를 뿌렸는데 그녀는 좀 안타깝게도 좀 이른 나이죠. 59세에 폐암으로 사망을 했어요.
실바노 망가노의 무르익은 관능미가 돋보이며 풋풋함과 정열적인 자태가 화면을 압도하는 영화가 바로 애정의 쌀이었습니다. 당시 검열에서 노동자들 문제를 소재로 한 것이 직성으로 분류돼 수입업자와 검열 담당자들이 수사를 받았다는 신문 기사도 남아있는데 호랑이 담배 피우던 시절에 한토막 해프닝이 아니겠습니까? 네, 요즘 시대들은 절대 모를 일입니다. 비토리오 데시카 감독의 1970년작 그 유명한 해바라기. 아, 그 영화 참 아련하고 슬펐었어요. 세 번째로 이야기할 영화는 해바라기입니다. Sunflower. 네, 해바라기 참 예쁘죠? 그 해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꼿꼿하게 서 있는 모습. 항간에서는 해바라기 그림이 뭐 재물을 갖다 준다고 해갖고 한때 당시 유행했었어요. 아무나 다 그냥 해바라기 그림을 사서 집에다가 걸어놓는 그런 약간 그런 미신 같은 느낌 그런 거 있었습니다. 1970년작으로 소피아로렌, 마르첼로 마스트로얀니 주연이고 앞에서 소개한 자전거 도둑을 만든 바로 거장 비토리오 데시카 감독작입니다. 전쟁으로 파괴된 가정 파탄을 맞은 부부의 이야기인데 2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기 직전에 결혼한 여인 조반나는 전쟁에 징집되지 않도록 남편을 정신 이상자로 위장을 시켜요. 그러나 남편 안토니오는 결국 발각되고 러시아의 최전방 전선으로 끌려갑니다. 세월은 흘러 전쟁은 끝나고 여인은 남편을 찾아 귀환병들이 도착하는 기차역으로 달려가요. 그러나 야속하게도 목매에도 잊지 못하던 그리운 얼굴은 보이지 않습니다. 며칠 후에 남편이 전쟁터에서 싸우다 실종됐다는 통보를 받고 망연자실합니다. 행여나 남편이 살아있을지도 모른다는 신랄 같은 희망을 품고 여인은 직접 머나먼 시베리아로 향합니다. 그녀가 지나가는 우크라이나 들판엔 그 만발한 해바라기 꽃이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영화의 제목이 되기도 한 바로 그 꽃입니다. 해바라기요. 아, 우크라이나 하니까 제가 이 영화를 지금 또 소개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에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끔찍한 지금 전쟁이 또 발발해서 많은 국민들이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곳을 정말 응시하고 있고 전쟁이 빨리 종식되기를 그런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지금 바라보고 있죠. 네, 빨리 전쟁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울까요? 우여곡절 끝에 남편이 살아있다는 걸 확인도 하고 또 살고 있다는 집도 찾아냅니다. 그러나 이게 웬 천청병력. 남편은 이미 러시아 여자와 결혼해서 딸까지 낳은 상태가 아닙니까?
기억상실 상태로 이제 전쟁 때 눈밭에 누워 사경을 헤매던 남자를 집으로 데려와 정성껏 간호해 살려낸 여자가 바로 지금의 아내였던 것입니다. 이게 예전에 김희애, 엄정화, 유동근이 이제 주연했던 영화 중에도 부부라는 영화로 영화가 아니라 드라마로 기억하는데, 거기서도 보면은 남편이 기억상실증에 걸려서 그 엄정화가 이제 그 사람을 간호하면서 둘이 또 애정이 싹 터서 거기서 아이까지 낳고, 그 부인은 정말 피 같은 눈물을 흘리면서 결국은 남편을 보내주는 그런 드라마였던 걸로 기억을 해요. 여기서도 보면 다리를 절며 퇴근하는 남편을 멀리서 바라만 본 후, 저 많이 울었거든요. 만나는 걸 포기한 채 발길을 돌리는 그녀의 심정을 어찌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저 시간이 약이라고 표현할 수밖에요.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그녀 역시 노동자인 한 남자와 결혼해 아들을 낳고 새 삶을 이어갑니다. 한편 정신이 돌아온 안토니오는 조반나에 대한 그리움을 달랠 길 없어 다시 고향 또 이탈리아로 향해요. 꿈속에서도 못 잊던 두 사람, 드디어 재회하며 굳세게 포옹하지만 어찌 무정한 세월을 돌이킬 수 있겠어요. 각자 가정이 있고 아이가 있는데요. 떨어지지 않는 발길을 돌려 다시 러시아행 기차에 오른 안토니오는 조반나의 시야에서 가물가물 멀어져만 가는데, 이 영화에선 혼신의 힘으로 연기했다는 소피아 로렌은 당시 이탈리아의 대표 여우였는데 부인이 있는 영화 제작자 카를로 폰티와의 중혼, 또 이혼하지 않은 상태로 다시 하는 결혼을 말하죠. 그것으로 마음고생을 크게 하기도 했습니다. 1934년생이니까 현재 나이로 86세고요. 굉장히 섹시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현재도 연세 드신 모습 자체도 카리스마와 포스와 아름다움이 있더라고요. 대단하신 배우예요. 미남으로도 유명한 마스첼로마스트로얀니 역시 이탈리아 영화계의 주력이었는데 로렌과는 무려 14편의 작품에 함께 출연하며 완벽한 호흡을 과시한 바 있지만 1996년 72세에 암으로 사망했습니다. 길, 부부의 연인 등, 길도 다시 보고 싶네요. 네. 줄리에타 마시니, 네, 그 여배우가 정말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연기를 했었죠. 부부의 연인, 좋은 영화죠. 이탈리아 영화 이야기는 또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네. 목소리가 좀 약간 가라앉아서 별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드렸지만 그냥 또 이 부분도 저라고 생각하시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메밀차 한 잔 마시면서 또 했네요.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하고 저는 또 다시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